듣기. 에릭 씨는 형제가 어떻게 돼요?
우린 형제가 좀 많아요. 삼남 이녀인데 난 그 중에서 둘째예요. 위로 누나가 한 명 있어요.
그래요? 형제가 많으면 재미있겠네요.
네, 우리 아버지가 외아들이라서 애들을 많이 낳고 싶으셨대요. 크리스마스 때 가족이 모두 모이면 정말 대단하죠.
전 무남 동녀예요.
그럼 외동딸이에요?
네. 그런데 외국에 나와 있어서 부모님이 너무 쓸쓸해하세요. 중국에서는 외동딸이나 외아들이 많아요.
그렇군요. 전 가족이 모여서 정원에서 바베큐하고 게임하고 그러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나중에 저도 아들을 셋 이상은 낳을 거예요.
저도 마찬가지예요. 적어도 아이들이 둘 이상인 것이 좋겠다고 생각해요.